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도 요즘처럼 부동산 값이 급등해 나라가 온통 뒤숭숭했습니다. 당시 노태우 정부는 팔십칠 년 이월 투기억제 대책, 팔십팔 년 팔월 부동산 종합대책 등 투기적 수요를 억제하는 대책을 잇따라 내놓았으나 효과가 없자 공급 정책을 병행했습니다. 팔십팔 년 구월 분당, 일산을 비롯한 오 대 신도시 등을 만들어 구십이 년까지 이백만 가구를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은 바닷모래 파동 등 주택자 재난, 건설 경기 과열, 미분양 주택, 양산 등 여러 부작용을 낳긴 했지만 구십일 년 말 조기 달성됐습니다. 집값이 이백만 가구 건설 계획을 발표한 직후부터 잡힌 것은 아닙니다. 당시 건교부 주택 백서에는 실제 주택이 완공돼 공급되기 시작한 구십일 년을 고비로 집값이 하락세로 반전했다며 하락의 주요 요인은 일 차적으로 주택 공급이 크게 확대된 것과 주택 전산망 구축을 통한 투기 억제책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사 년 동안 스물다섯 차례 부동산 대책을 내놨습니다. 출범 초 서울 삼십만 호와 삼 기 신도시를 발표했다면 스무 차례 넘는 추가 대책은 필요치 않았을 것입니다. 불안한 삼십 대가 영혼까지 끌어모아 빚더미를 안고 집을 사고 나서야 공급 확대로 운전대를 돌렸습니다. 수도권 백이십칠만 호 공급에다 이사 공급 대책으로 공급은 이백만 가구 달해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노태우 정권 때도 이백만 가구 공급했던 것을 비교해보면 현 상황은 매우 비슷합니다. 또 금융당국도 집값 폭락을 경고하고 있는데 하우스푸어, 깡통 전세 우려도 있는 만큼 거품 붕괴에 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임기 후반 느닷없는 공급 폭탄에 시장도 황당하다는 반응인데 폭등보다 두려운 건 폭락입니다. 폭락 시 피해를 보는 건 언제나 언론에 속은 시민들이기 때문입니다. 짜고 치는 고스톱도 아니고 집 다 팔아놓고 이제 와서 거품 운운하며 집값 떨어진다고 경고하면 어쩌라는 건지 의문스럽습니다. 평행이론처럼 돌고 도는 정책의 재탕이고 우리는 경고했다는 책임 면피용 발언일 것입니다. 떨어진 집값이 어떻게 국민의 삶을 파괴하는지 그들은 관심이 없습니다.